공사 이동 행렬이 법안에 도착하면 동참 대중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법안 쪽을 향해서 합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부터 제십사 회 태고문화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이신 상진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태고종 원로회의 의장 호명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원로 의원이신 벽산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호법원장 구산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교육원장 재홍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포교원장 능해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기북부 사암연합회장이시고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십오 교구 봉선사 교구장이신 호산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총무원 행정부원장 도성 스님과 재경부원장 영범 스님, 실부장 스님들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정훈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위원장 육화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태고종 문화유산사업단장 지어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중앙종회 교육분과위원장 승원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북부 종무원장 경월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 동부종무원장 현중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강원교구 종무원장 법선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부산교구 종무원장 자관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본산급 사찰 봉원사 주지신 현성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본산급 사찰 백련사 주지 동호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본산급 사찰 청련사 주지대리 신곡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북한산 태고사 주지 지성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교육원 부원장 지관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아, 경기 북부교구 각 사암 주지 스님들과 불자님들 함께 동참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김도영 종무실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동환 고양 특례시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이계진 총괄 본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경기도의회 명재성 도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고양시의회 신현철 부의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공소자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이혜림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김미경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김희섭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고부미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수진 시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일산동구경찰서 강창구 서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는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과 보고는 문화유산사업단장이신 지허 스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태고문화축제는 고려말 불교계를 대표하고 당시 분열되어 있던 제종을 통합하신 태고보우 원중국사의 뜻을 기리고 대립과 갈등을 높은 차원에서 해소하는 국사의 원융회통 정신을 문화축제를 통해 우리 사회에 구현코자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고양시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제일 회 태고문화축제를 개최하였고, 지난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난 극복의 염원을 담아 이천이십 년 제구 회, 이천이십일 년 제십 회 유튜브를 통한 비대면 축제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열린 제십삼 회 태고문화축제 또한 고양 시민의 안녕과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행사로서 이곳 일, 일산문화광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고, 원융과 회통의 소리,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를 슬로건으로 개최되는 태고문화축제에 앞으로도 깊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을 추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진 스님께서 시장님께 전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앞쪽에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늘 자비햇살 이천 킬로를
존경하는 육부대중 여러분, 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태고문화축제는 고려말 왕사자이시며 국사로서 한국 불교의 근본 정신을 정립하신 태고보우 원정국사의 원융 회통 사상을 현대적으로 개성하고 영산재와 예수재 등 불교 문화를 전승하여 국민과 함께 나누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태고문화축제는 불교를 넘어 국민 모두가 공감하고 참여하고 열린 축제로 발전해 왔으며, 이제는 종단을 대표하는 문화축제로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불교 행사가 아니라 한국 불교의 전통과 현대 불교를 하나로 아우르는 원융의 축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예술과 음악 그리고 문화와 피어나는 이 무대는 우리 사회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함께 조화를 이루는 통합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오늘 펼쳐질 생전예수재 의식과 태고종 연합합창단의 찬불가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의 공연은 부처님의 자비정신을 예술로 성화시킨 법원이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불교 문화의 향연이 될 것입니다. 이번 제십사 회 태고문화축제를 통해 경기도민과 고양시민 그리고 전국의 불자와 국민 함께 어우러진 부처님의 자비와 평화의 가르침이 되새기고 나아가 서로를 포용하고 존중하는 대화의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봉행사에 가름하고 다시 한번 더, 더 여러분들 가정이 늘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이 항상, 항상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십시오.
먼저 오늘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총무원장 상진스님을 비롯한 봉행위원 스님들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태고문화축제는 우리 종단의 근본 정신을 되새기고 선조 스님들의 숭고한 수행정신을 오늘의 삶 속에서 되살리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축제에 동참하신 모든 사부대중의 가정마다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충만하시고 건강과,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두 손 모아 축원드립니다.
제십사 회 태고문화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봉선사 말사에 산하사 양평에 옛날에 미지산이라 그랬습니다. 미지산에 산하사와 어 제가 초임 주지를 간 어 상원사가 있습니다. 상원사는 태고 스님께서 삼십 대에 초반에 삼 년 동안 수행정진하신 곳입니다. 저도 삼십에 어, 그 주지를 가가지고, 어, 선방을, 어, 건립을 해서 지금도 선방에 스님들이 정진을 하고 계시는데요. 에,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의 중흥조이시고 또, 어, 한국불교 태고종, 어, 종조이신, 어, 태고보우, 어, 원중국사의 에, 문화축제는 제가 꼭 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늘 마음속에 있었는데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서 원장 스님과 또 우리, 에, 에, 호맹원로 스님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여러 대덕 스님들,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과 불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문화체육관광부도 우리 전통문화가 국민에게 더 가까이, 더 깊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태고문화축제 개최를 축하드리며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여러분 모두에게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년의 불신과 전통이 깃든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태고문화축제가 원융회통의 정신 아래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며 고양특례시가 또 지향하는 시민 중심 도시, 함께 성장하고 상생하는 도시로 나가는 발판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영산재와 그리고 생전 예수재도 함께 봉행될 예정입니다. 전통 불교 문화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직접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기 천오백육십구 년 제십사 회 태고문화축제의 성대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축제를 불교 전통과 가르침을 계승하고 화합과 평화정으로 마련해 주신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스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김경수 지사님의 축전을 대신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십사 회 태고문화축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각자의 길은 다르더라도 모두 진리를 향한다는 믿음 아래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소통하는 마음이 바로 오늘날 우리 사회가 가장 필요로 하는 지혜일 것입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화합과 공존의 길을 모색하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며 태고보우 원중 국사께서 일깨워주신 원융 정신이 높이 선양되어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를 향한 큰 울림으로 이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지향소 지로로 말하고 사마하올사라 판자니 사바 개전 진원
부탁을 해주시죠. 네, 스님들의 뒤를 따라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동하실 때는 질서 있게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같은 님이여 꽃이여 내 손 잡아줘. 이 세상에 남자로 태어났다면 목숨을 걸고 이겨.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또다시 날 믿게 해줘. 카사노바 카사노바 새침한 아가씨, 지적인 아가씨, 말쑥한 아가씨, 사랑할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 사랑은 사랑은 바람처럼 흩어져가고 이별은 불자라서 행복합니다. 트로트 버전 찬불가 어떠셨나요? 제목은요? 불자라서 행복합니다 라는 노래였습니다. 트로트 찬불가 많이 사랑해주세요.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빵빵빵빵이.
너 떠난 후 많이 울었어. 혼자가 되어버렸어. 나 다시는 널
아, 와, 이렇게 아, 좋은 날.
네. 네.
아, 또 코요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One, two, three, go!
우리들 모두의
감사합니다.